지구온난화는 이천삼십 년까지 전 세계 담수 수요가 공급을 사십 퍼센트 초과해서 사회, 경제 및 생태계를 위험에 빠뜨릴 것으로 예상되는 것처럼 급격한 가뭄 또는 돌발 가뭄의 새로운 시대를 열고 있는데요. 이에 유엔 사막화 방지 협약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삼일에 세계 물포럼 지도자들은 가뭄 회복력을 우선시할 것을 촉구했다라는 보고서를 발표했지요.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팔일부터 이십오일까지 발리에서 개최된 제십 회 세계 물포럼에서 전문가들은 가뭄을 성공적으로 이겨낸 사례에서 영감을 얻어 기후변화에 직면한 가뭄 회복력을 우선시할 것을 의사결정권자들에게 촉구를 했지요. 가뭄은 위험하지만 모든 공동체가 미리 적절한 대비를 할 경우 재앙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겁니다. 물포럼 중에서 국제가뭄회복력연합의 파트너가 참여한 세션은 유엔 사막화 방지 협약의 후원하에 스페인관에서 열렸습니다. 가뭄과 사막화는 아프리카 사헬 지역과 개발도상국만의 문제가 아니다. 우리 이미 캘리포니아, 스페인, 호주와 같은 선진국의 생산성이 높고 인구가 많은 지역에서 가뭄의 영향을 보고 있다라고 유엔 사막화 방지 정책 책임자 다니엘 체가이 박사는 말하는데요. 지난 이십 년 동안 사천만 명이 거주하는 미국 콜로라도강 유역은 천이백 년 만에 최악의 가뭄을 겪었고요. 호주는 최근 팔백 년 만에 가장 혹독한 가뭄과 씨름하고 있고, 아프리카의 뿔 지역에서는 사십 년 만에 최악의 사태가 발생을 해서 이천삼백만 명이 심각한 식량 부족에 시달리고 있으며, 스페인에서는 일부 댐의 수위가 용량의 일 퍼센트로 떨어지는 극심한 가뭄이 발생을 했지요. 체가이 박사는 좋은 소식은 가뭄 회복력에 대한 투자가 최대 열 배의 수익을 가져온다는 것이며, 우리는 가뭄의 심각성을 삶과 생계에 미치는 가장 심각한 영향과 분리하는 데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수천 년 동안 이동 목축은 세계에서 가장 건조한 지역 중 하나인 아라비아 반도에서 주요 생존 전략이었습니다. 하지만 도시화라든가 인구 증가, 생활 방식의 변화로 인해서 새로운 도전 과제가 생겼으며 이에 따라 새로운 해결책이 생겨나고 있는데요. 사우디아라비아 수자원 환경농업부의 수석 수자원관리 고문인 오마르 오다는 우리는 농작물 관개를 위해서 해수 처리 및 담수화를 확대할 계획이며 지속가능한 토지 및 수자원 관리에 대한 지역 역량을 더욱 강화하는 데도 열심이다라고 말합니다. 지중해 분지에 위치한 스페인에는 유럽에서 가장 큰 식수용 시설을 포함하여 칠백 개 이상의 담수화 플랜트가 있으며 현재 가뭄에 시달리는 바르셀로나 지역의 사백오십만 명 이상의 사람들에게 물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물을 담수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의 양은 상당한 부담이 되고 있지요.
우리는 댐 수위와 같은 지표를 기반으로 결정을 내린다. 이러한 정보를 바탕으로 당국은 담수화 강화, 우물 해체, 필요한 경우 특정 유역의 물 사용 제한과 같은 옵션을 시행한다. 라고 스페인 주카르강 유역청의 수자원위원인 마크 가르시아는 가뭄 관리에 대한 사전 예방적 접근 방식을 채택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합니다. 가뭄 극복 기술과 회색 인프라가 회복력 구축에 기여할 수는 있지만 자연 기반 솔루션과 지속가능한 토지 및 물 관리는 미래 가뭄을 완화하고 적응하는 데 여전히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토지 황폐화는 땅에서 공기로 정기적으로 이동하는 물의 양을 방해함으로써 지역 강우 패턴을 방해하지요. 그러나 반대로 건강한 토지는 일관된 계절 및 연간 강우량을 지원하며 대수층 재충전을 촉진하면서 가뭄과 홍수의 위험을 완화합니다. 아프리카 전역에서 수원보호 이니셔티브에 참여하고 있는 티엔씨의 책임자인 톰 이세마는 자연은 해결책의 큰 부분이 될 수 있다. 예를 들어 우리는 수원 유역을 보호하고 저장 용량을 유지하고 유출을 늦추고 수질을 보호하는 것으로 가뭄에 대응한다 라고 말합니다. 국제물관리연구소는 가뭄에 강한 종자와 개선된 관개 방법부터 새로운 수자원 탐사를 위한 원격 탐사 기술에 이르기까지 최신 과학적 통찰력과 혁신을 기반으로 지역사회가 물을 보다 효율적으로 보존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또한 그들은 아프리카, 아시아 전역의 가뭄 정책을 수립하는 정책 입안자들을 지원합니다. 이 프로세스에는 국가기관에서 지방행정 및 지역사회에 이르기까지 모든 거버넌스 수준이 참여해야 하며 잠비아라든가 모로코, 요르단, 레바논과 같은 국가들이 가뭄조기 경보 시스템 구축을 지원할 때 중요한 데이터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합니다. 실제로 남부 아프리카에서의 경험에 비춰볼 때 가뭄조기 경보 시스템을 성공적으로 도입하고 활용한 국가들은 큰 도움을 얻습니다. 이런 가시적인 성과를 보여주어서 각 국가의 의사결정권자의 동의를 얻는 가장 좋은 방법이기도 합니다. 국제물 파트너십의 사무총장인 엘리엇 앳킨스는 가뭄 피해를 입은 지역사회에서 정치 지도자와 금융 부문에 이르기까지 모든 수준에서 가뭄에 대한 커뮤니케이션을 강화해야 할 필요성을 강조를 하는데요. 그는 우리는 가뭄 회복력에 대해 더 많이 이야기해야 한다. 투자자들은 가뭄이 향후 가치 사슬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이해해야 한다. 태풍이 헤드라인을 장식을 하지만 지구상에서 가장 경제적 가치를 파괴하는 위험은 가뭄이다 라고 주장합니다.